<laughs> 생생정 보통.
어떻게 알았누?
이름이 보통이에요?
예, 제 이름
<laughs> 보통이.
평탄 치라고 해가지고 보통이 주셨대요.
음.
주고받고 잘하시네 서로. 축구 잘하실 듯.
저 농구 좋아해요.
저도 농구 좋아.
오, 인, 인싸의 게임, 인싸놀이라다니.
어, 역시 인사.
역시 인사.
야, 근데 왜 굴복자 없냐?
그니까 나 굴복자 지금 눈 씻고 찾아봐도 안 보인다.
언제 굴복자 씨가 말랐냐?
그니까 여기서 굴복자 원래 평타로 때려잡는 것도 있는데.
저 비행기 온 거 아니야?
어, 비행기 왔다. 왔어 왔어.
아니, 비행기 말고 굴복자.
영웅몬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아, 끝나셨나 보다.
아, 안녕하세요.
난민들 왔네.
또롱 또롱.
Hi hi.
아, 난민들이라뇨.
난민 난민?
난미?
호스팅 호스팅 같은 거 아니에요?
네, 호스팅이라뇨.
그거 인정. <laughs> 호스팅.
호스팅이래 씨.
호스팅 당함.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냐. 꿀잼.
그래도 빨리 끝나고 왔네요.
네.
어, 오랜만에 듣는데 이 목소리.
이거 템 잠금 같은 건 못해요? 갈아버릴 것 같은데.
할 수 있죠?
어, 어, 시프트요.
할 수 있어요. 시프트.
아, 오늘
그냥 아이템 들어가서 바, 그래도 됨.
어렵게 해야 되는데.
상태. 아, 있구나.
어디 갑니까?
멋진 모습에도 해줘야지.
top이요.
아, top top. Top 개안치.
어, 저기 있다.
어? 수요의 손길 있는 방어구 이거 갈면 떨어져요 이거 퍽? 저기 개조?
어떤 거요?
수요의 손길.
어디에 붙어 있는 거 말하시는 거예요?
그 리바이어던 방어구에 붙어있는 거 그냥 갈면은 빠져요.
어디로 갈래? 야, 파일 좀 가자.
아니요, 안 빠져요.
안 빠져요. 안 빠지는 거 아니에요.
항상 포식자에서 나오신 거 말하시는 거죠?
아, 또 귀엽다냐?
그 스랑 이후 레이드, 그러니까 전시장이나 스랑에서 파밍한 수요의 손길 떨어져요.
어, 종이 engram. 지오맥.
축하드려요.
아, 너무 좋다.
대장간 한번 가실 분.
축하.
강화 저격총.
아, 왜 안 빠져?
대장간 갈 사람 한, 한 명도 없어요?
전시장 갔다 와야 돼.
같이
일단 전시장 갔다.
전시장은 하루에 보통 몇 번 돌아요?
그거 그냥 네.
이거는 뭐 그게 없어요, 그게? 뭐야?
없어요.
limit가?
근데 이젠 당장은 세 번까지.
한 자리 나오면 돌까?
예, 돌면 좋죠.
네네.
애초에 전시장이 템 파밍하기가 쉬우니까.
그쵸.
오버님도 그 룬 열어야 되니까 한 번씩.
룬 왼쪽 거 어, 열었나?
이거 왜 이렇게 좋게 나왔지?
아래 거는 두 개 열긴 했는데 그 아래 오른쪽에 있는 거.
뭐야, 왜 뭐지? 아, 아까 그 현상금 산다고 돈 다 썼지 참. 이런.
우느냐고? 진짜로?
리얼리? 세상에.
케이드 목소리 듣고?
아, 케이트 사마.
깜짝이야.
이거 광채 씨앗 넣는 것도 아까 그 리바이어던에서 하면 되는 거죠.
광채 씨앗?
광채 씨앗은
씨앗이 맞나?
그거는 그 이 차진 구역 가는 게 제일 빨릴걸요?
아.
와, 나 말고 차심 쓰는 사람 있어.
나야.
아, 너야.
이게 나야.
전시장.
나야, 나.
전시장. 뭐 전시장 누구 타면 돼요?
나야.
저요.
Are you princess song? 야.
빨리 다음 저 뒤에 있는 거 죽이러 가자.
전시장은 뭐 퀘스트 있어요? 받아와야 될 거?
아니요.
아니야, 딱 그
그거
목표 가보시면 풍요의 성배에 룬 장착해서 그 무기를 얻을 수 있거든요.
예, 그거는 알긴 아는데 근데 잘 모르긴 하겠어요.
그거 말고는 뭐
이거 뭘, 뭘 달아야 되지? 기쁨 야수 환희.
그거 디코에 가보시면 테라브런 시즌이라고 그게 나와 있거든요. 파라브런 시즌인가?
페넘브라.
페넘브라에 고정된 메시지 보면 있어요.
그 룬, 룬 조합법이 있어요.
근데 룬 조합을 못하는 게 한 개밖에 안 떠 있어서
아,
그럼 별로 의미 없는 거죠. 아무거나 껴도 되는 거죠.
그렇죠. 야, 아무거나 깨요. 기관총 그 환희 깨세요. 환희. 기관단총이라도 만드는 게 좋을 거예요.
환희는 저격총인데 야수가 기관단총. 기, 기관단총이 좋아요?
아, 야수 아무나 해도 상관없어요.
전시장 갔다 올래요.
그럼 야수로 간다.
네? 전시장 한 분 아무나 하세요.
할까 말까 고민돼. 고민되면
땅.
아, 빨리 와요.
시장 가야 되는데.
열심히 해요.
갑니다.
마셨어요.
고생했어요. 들어가시는 거예요 벌써?
벌써라뇨. 열한 시인데 열한 시 반인데. 아니, 이 사람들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시간 개념이.
아니, 두 시에 장, 저희는 두 시에 장이기 때문에.
와.
내려갔다 옴 내려.
벌써. 열두 시가 빠른 거였구나. 처음 알았어.
거기덜.
언제 다 레이드로 가셨네.
백스 처치. 백스 어딨노?
아직 안 차는데.
야, 근데 백스 걸작한 뭐- 아니 백스 걸작.
맥스를 걸작할 수 있어? 멋진데?
당연한 거 아니야. 사실 걸작한 효과 뭐냐?
걸작? 안정성, 재장전, 끝.
아니 쓸모 없잖아 완전.
그니까 내가 왜 있냐고 했잖아.
너무 쓰레기인데. 난 또 타냐 더 많이 깊은 주머니 이런 거 달려있으면 모를까.
안정성이 왜 필요한 거야 도대체?
그,
그러니까 추적소총의 안정성.
도대체 어디서 먹으라는 거야?
이것도 지금 지금 때릴
야, 일로 와라.
왜?
백수 좀 있어 여기. 빨리 와 게이야.
왜?
아, 그냥 죽인다.
그냥 죽여.
어이, 빨리 깨려고 했지. 오케이, 사람들 많이 하고 있다. 아, 레벨 십구야. 귀여워.
근데 겨, 경위로 도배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귀여워. 그래서 이제 우리보다 템 좋은 거 있어.
<laughs> 아니야, 태양탄이야. <laughs>
아, 그래. 저 새끼 확실해. 나도 이, 여기 이때쯤 태양,
저 녀석은 진짜다.
나도 이때 태양탄 끼고 다녔어.
<laughs> 두 마리.
어, 백스 어딨노?
백스 접근 중. 한 마리만 더.
아, 내가 뭐 하려 했지?
찾았다.
아니, 무슨 사냥꾼도 아니고 우리가 찾아다녀야 돼.
틀린 말은 아니잖아.
사냥꾼 아니야.
사냥하고 루팅한다. 뭐 경위 무기 중에 백스 무기는 없나? 몰락자 무기는 많은데.
기갑방
그러게. 화, 화맹 있잖아요. 황,
하늘 방울까?
하늘 망하자.
아니 그게 무기냐고.
끙. 헨신.
변신 프레쉬는
원래 여기 한 명 더, 나, 하나 더 나오지 않나?
아닌데.
아니, 여기 자주 나오는 놈이 한 명 있거든. 그, 살짝 좀 무섭게 생긴 애 있어. 굴복자.
무섭게 생긴 거 있어요?
그거, 아, 난
불복자 귀여워.
너무 무서워.
굴복자 너무 좋아.
자넨 진정한 타이탄답게 전쟁을 치르는군.
갔다 올게요.
따라갈게요.
아, 왜 따라와. 저기가 있어. 여기 가면 너 저쪽 그 다른 데 가서 준비나 하고 있어.
심심해.
다음 공격 그거 할 거.